망자 네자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망은 바랄 망입니다. 그 근데 바라는다, 바란다에 망할 망자 들어있고 달올자 들어있고 인구망자 들어있습니다. 달을 보고 기도해봤자 필요 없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바라는 것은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이, 이, 일, 일자, 제일 앞자에 망자, 망하지 않는 창업 이렇게 할 때 제일 앞자 바라지 않는 창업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것이 네트였습니다. 네가 열여섯 살로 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을 준다면 너는 몇 살로 가고 싶니? 열여섯 살. 그렇게 옛날 이야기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너는 다시 타임머신을 타고 언제로 갔으면 좋겠냐? 네트 이전으로. 못하게 네트 한번 정확하게 해보게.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방식으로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돈이 있어도 네트 안 됩니다. 무조건 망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습관입니다. 우리가 야구선수가 그 누구든지 이정후가 될 수 없고 누구든지 손흥민이가 될 수 없고 누구든지 어리, 어린 날로 돌아가면 비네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망은 망할 망입니다. 망하지 않는 창업 네트 안 하면 됩니다. 다 네트하고 관련이 있죠. 세 번째는 바쁠 망입니다. 바쁘면 망합니다. 열심히 살면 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뭐든 마지막은 잊을 망입니다. 내가 뭘 하는지 잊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 불교 그 절에 가면 십우도라고 있습니다. 십우도. 잊어, 잊어버린 소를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건데 내가 네트하면서 내가 살면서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이건 네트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문제입니다. 어차피 무엇을 하든 까먹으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가 가난해지지. 그걸 우리나라는 제일 잘하고 있습니다. 제도적으로, 제도적으로 그 망하러 가는 그 교도관들 급여를 안 줘버리고 군인 급여를 안 줘버리고 그래도 국가는 눈 깜짝. 전 정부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그 모든 시민단체가 와서 데모했겠죠.
근데 지금은 너무도 조용, 이렇게, 이렇게 조용한 사회, 대한민국은 저는 끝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든 서버를 달러로 바뀌, 바꾸고 어제 구십구 퍼센트를 다 해놓고 주파수 안 맞는 거 오늘 세 가지만 딱 고치면 이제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시그널을 시그널 시그널을 전 시그널 전도사가 우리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좋겠다.
이천이십오 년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빅테크 회사에서 십팔만 사천 명이 잘렸습니다. 그런데 같은 해 골드만삭스가 십칠억 달러, 한국 돈 이조 사천억을 들여서 뭘 샀는지 아세요? 배관 회사입니다. 말이 안 되죠? 월가의 천재들이 에이아이 스타트업은 쳐다도 안 보고 변기 뚫는 회사한테 이조 원을 쏟아붓고 있어요. 자, 여기서
며칠 전에 며칠 전에 그 왕 대표님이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그 십 년 전에 그 부군님한테 고물상 해라. 돈을 얼마든지 대줄 테니까. 그래가지고 그 자기 여동생 신랑 뭐 뭐라 제부라고 합니까? 그분하고 둘이 시작해가지고 한 분은 그 그것으로 떼돈을 벌고 신랑은 세 달 하다가 때려쳤대요. 근데 지금 내가 뭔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 예티는 필요도 없어요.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가 학벌을 파괴한다. 이런 사람이 큰 돈 번다. 학교의 권력이 사라졌습니다. 학교의 권력. 저는 이 피피티 만드는 거 보면 대학교 때 배운 우리 교수들한테 배운 것보다 이 짧은 쇼츠가 나에게 귀에 꽂히고 눈에 들어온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지금은 있고 보는 것에 대해서 비주얼, 비주얼 그 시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엔에프티 에이아이 코딩 한 사람은 로보트가 다 해줘 버리기 때문에 이번에 다 잘렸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돈을 어디다 넣냐? 배관회사에, 고물상에. 왜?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곳이니까. 단순 반복되는 지식, 그리고 사무실에 앉아있는 모든 일은 대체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공부 안 해버릴란다가 아니라 세상이 어디로 흘러가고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공부해야 되고 그것도 에이아이가 다 해줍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세상이 올 줄 알고 공부 안, 안 해버렸다 나는. 이럴 줄 알고 나는 서울대를 안 간 거야. 이런, 이런 사람이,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천재라고 부릅니다.
돈 안 되고 재미없는 건 모두 시간 낭비입니다. 돈이 되고 재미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최고가 네트입니다. 근데 어제처럼 하는 네트가 아니라 지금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네트를 해가지고 일 년, 이 년, 삼 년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하면서 돈을 못 벌었다. 그러면 그 네트 때려쳐야 됩니다. 다른 네트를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저는 어제, 어제하고 달리 하려고 제가 시간을 늦추고 있는 겁니다. 막연히 상상하는 것과 직접 경험하는 건 다르다. 선물이 그렇습니다. 안목을 키우는 가장 빠른 방법은, 안목을 키우는 가장 빠른 방법은 해보는 겁니다. 그냥 해. 일단 해. 우리가 백 일간 연습하고 나면 백 일 뒤에 급성장할 수 있다는, 제가 세 달 전에, 벌써 두 달, 세 달 되어갖고 두 달 전에 그 제가 그 인천 가서 선물을 하면서 저는 어떤 한 천재 누나를 만났어요. 오늘 그분이 또 제주도에서 불러가고 제주도 미팅을 합니다. 제가 그 선릉을 망설이는 건 선, 선릉은 정보의 천국입니다. 저는 어떤 사람을 만나도 관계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 왜? 나는 끌려가지 않을 자신이 있으니까. 그리고 절대 이 선물에서 선물 공부는 뭐냐? 마음 공부입니다. 마음. 내가 카드 막아야겠다 이런 날 무조건 오링당합니다. 그리고 제정신에 잠 올 때 하면 안 됩니다. 잠자다가 돈을 풉니다. 근데 확률은 반입니다. 내가 그 사놓고 잤는데 사놓고 잤는데 어? 열한 개가 이백칠십 퍼센트가 되어 있고, 어제 구로 디지털에서 미팅을 하는데 열한 개 사놓고 잊어먹어 버렸는데 삼백칠십 퍼센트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얼마나 좋아요. 열한 개 쳐놓고 열한 개 쳐놓고 삼백칠십, 사십사 개를 따버렸어요. 이런, 이런 얼마나 좋아요. 반대로 근데 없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곱하기 백, 백, 곱하기 백오십 있는 사람은 그 stop loss를, stop loss를, stop을 걸어놔야 됩니다. 롱은 안 잘라도 되는데 숏은, 숏은, 아니 뭐야, 그 손절은 사십오로 무조건 사십에서 사십오로 걸어놓고 사업을 해야 된다. 열한 개를 들어가든 한 개를 들어가든 무조건 그 티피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부자가 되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날마다 한 줄이라도 읽고 내가 좋아하고 재미있는 취미를 만들고 삶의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고 행동하기, 성공한 사람을 보고 배우기. 그러면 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놀면 이 목표의 일 번이 내가 여섯 명 로봇 구동자를 모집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모든 사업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이것이 시작되는 겁니다. 진짜 돈이 되게. 그리고 이 로봇을 가지고 날마다 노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삼백 달러 아니면 로봇을 안 주려고 했는데 저는 공짜로 쓰게도 만들겠습니다. 나는 삼백 달러 안 하고 할란다. 그러면 저는 더 최선입니다. 왜? 회사는 관계가 없습니다. 저는 마케팅을 위한 마케팅을 절대 안 하려고 했는데 마케팅이 필요해서 지금 메이저 리그를 만드는 것이고, 그럼 반대로 가난하게, 가난해지는 법은 하루 종일 티비 보기, 아무 생각 없이 막 박수치고. 저는 트롯 경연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아, 한 번 봤습니다. 임영웅, 이찬원 그 할 때. 그리고 홍자, 김소유, 송가인 야들 이- 이래 때는 내가 한 두세 번 본 것 같아요. 왜? 그때 제가 덤 세븐세븐세븐을 할 때 그 경연에 나왔던 걔들을 초청해 가지고 공연을 했으니까. 그리고 취미 없이 방구석에 그냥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삶의 열정 없다. 편하려, 편하려고만 하기. 마법 같은 일이 생기길 기다리기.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입니다. 이 주같이 되어갑니다. 이 주.
지금 이 주간 이천이십오 년과 다른 것이 없어졌다면 기존에 있는 모든 것을 지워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질문하겠죠. 너는 변했냐? 나는 십삼 일간 작년 변한 것보다 더 많이 변했어요. 작년 변한 것보다. 그 피지하면서 내 통장에 들어왔다 나가는 거 어쩌냐 이것을 다 커버해버렸어요. 여러분, 신용불량자도, 신용불량자도 피지를 할 수 있는 세상을 어제까지 만들었어요. 근데 제가 그 장표를 받지 않아가지고 여기 지금 못 올리는데 내일은, 내일은 그 피지 신용불량자 구제 프로젝트 해가지고 이 피지를, 피지를 내 통장에 돈 오지도 않습니다. 단 신분증과 통장하고 화상통화를 대표하고 하고 나서 이 피지를 내드리겠다. 수수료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공짜로 다 주고 싶습니다. 돈 일조 있으면 일단은 만 명한테 일억씩 나눠주고 시작하면 얼마나 이 세상이 아름답겠어요. 근데 여러분 돈 다 까먹어버렸잖아요. 그러면 목숨 걸고 독하게 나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난해지는 마지막 기법이 남 탓하기입니다. 내가 회사를 잘못 만나서 어떤 아름다운 인천에 사는 언니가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가 그 아름다운 사람들 다 죽여놓고 자기는 착하다고 이야기하는 이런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입니다. 남들이 착하다고 해야지 지가 착하다고 해봤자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에 가장 좋은 사람이 엄마인 이유는 뭐냐면 내가 태어날 때 내 의지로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엄마와 아빠의 물레방앗간에서 의지를 가져가지고 저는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어머님은 그 흑산도 아줌마는 그 저를 저한테 부담이 있죠. 왜? 내 의지 없이 했으니까. 이게 어머님은 항상 전화 오셔가지고 저한테 야, 어른들한테 욕하지 마, 이 새끼야. 아! 딱 그래요, 저한테. 근데 지금 제가 욕 안 하잖아요, 여러분한테. 한 번씩 아름다운 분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이야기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 부자되기, 가난해지기 이걸 요약하면 어제처럼 살면 안 됩니다. 내가 네트를 일 년, 이 년, 삼 년, 한 번, 두 번, 세 번 해가지고 안 됐다 그러면 어제의 모든 것을 버려야 됩니다.
저는 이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두 번째, 거짓말 많이 하면 됩니다. 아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신용사회에서 제일 잔인한 것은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왕 대표하고 시작할 때 첫 단어가 왕 대표 네가 피지를 알아? 네가 전산을 알아? 어제 쌍디라는 회사에 제일 잘 나가는 어떤 언니를 만났어요. 모든 계약을 끝냈어요. 근데 집에 와서 마음 먹었어요. 안 하려고. 저는 이 세상에 제일 힘든 사람, 저는 사기꾼하고 일할 수 있고 능력 없는 사람하고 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게으른 사람하고 사악한 사람하고는 일 안 합니다. 근데 그 두 가지보다 더 힘든 사람이 뭐냐? 속 좁은 사람이에요. 속이 종재기인 사람, 사기꾼하고는 일해도 여기 속이 그, 뭔 소갈딱지라고 하는데, 밴댕이 소, 소갈딱지라고 하잖아요. 그, 그런 사람하고는 일 못합니다. 제가 그래서 어제 그 일주일간, 일주일간, 그리고 십 일간, 이십 일간 계속 한 달간 선물사 만드는 이 로직을 만들다가 마지막에 한 단어에 도저히 못 살겠다 하는데 어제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시그널을 어제 저녁 내내 제가 연구를 해봤습니다. 오늘부터, 오늘부터 이 시그널 까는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오늘은, 오늘은 윤영희 이사, 그리고 김선희, 우리 김선희 사장하고 이것을 그 체크를 해가지고 만천하에 이 뿌리는 작업. 그리고 다시 고지드리지만 우리는 처음처럼 많이 먹으면서 이슬처럼 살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오늘이 처음인 것처럼, 처음인 것처럼 그 저는 이 까는 사람은, 까는 사람은 어디서 깔지는 우리 대표님이 결정하시기로 하고, 그 오늘 오전에 전산 이제 오늘은 완료가 됩니다. 한 시간 뒤에 될지 오 분 뒤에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 그 손가락 까딱하면 될 수 있는 건데 소통이 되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를 장, 돈을 장악하는 자 세상을 얻는다.
또 다른 피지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단 여러분 오늘부터 피지 그 에이전트 내는 것은 첫 번째 용지를 쓰고 신청서를 보내, 신분증, 통장, 그리고 신청서, 그리고 그 대표, 대표님하고 화상 통화를 해가지고 피지를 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왕 대표님한테 이 앞전에 사고 친 것도 있고, 그 어제 제가 그 왕 대표를 못 만났는데, 누나 수수료를 더, 이, 더 낮추고 수수료를 팍 더 내려버리게 내가 그 이야기 했어요. 게 처음에는 미쳤어요. 나한테 그러더라고. 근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는 거예요. 피지 막 걱정하는 사람, 내 통장으로 돈 들어온 것에 대한 부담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통장에 흔적도 없이 만드는 그 페이가 탄생을 했습니다. 기존에 있는 모든 페이를 밀고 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걸 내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아, 오늘 고지하고 가겠다. 오늘이 십삼 일이니까 오 일간, 오 일간 그 신문 신청한 사람은, 신문 한 개를 영업한 사람은 바이너리, 두 개를 영업한 사람은, 두 개를 영업한 사람은 그 이 로봇을 평생 공짜로 쓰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오늘부터 세 개를 영업한 사람은, 세 개를 영업한 사람은 그 다음 달 명절 지나고 나서 일주일에 급여를 드리겠습니다. 그 포인트를 만들어서. 네. 저는 이백 개를 맞추려면 지금 사십 개가 필요한데 일주일 이내에 못 맞추면 수수료가 반이 깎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서버를 위해서 서울에 있는 신문 명단을 세 개 만들기 운동해서 오늘 여기 들어온 분들이 세 개씩만 하면 이미 끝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젖먹는 힘까지 쏟아서, 내가 이렇게 부탁한 적 없습니다. 뭐 돈을 내라, 삼백만 원짜리 몇 개 해라, 삼십, 삼백 달러 몇 개 해라가 아니라 신문을 꼭 오늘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두 개씩만 하면 저는 고민이 없습니다. 또 고민도 없는데 못해도 고민 없습니다. 저는 그 여러분들이 안 따라주면 저는 아, 하나님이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겁니다.
아침 방송을 막 마치고 대표님은 그 운영진하고 소통해서 그 하시고 여기 끝나자마자 아홉 시부터 저는 한 시간 동안 그 전산 마무리 작업을 하면 열 시 정도는 끝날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